네, 김희경 선생님 가볼게요. 우리 반의 에이스시거든요.
그런 얘기 왜 부담스럽게.
자,
떨려요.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선생님. 진짜 편안하게 하세요.
낭독은 항상 70점을 맞는 게 100점이에요. 100점 맞으려고 그러면 망가져요.
네.
그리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야지 잘하려고 한다거나 내가 100점을 맞아야 된다거나 이런 의식이 드는 순간 망가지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희경아, 오늘 너 어디 가니? 아니요. 왜요, 엄마? 내 차림이 꼭 무슨 장례식 가는 것 같아서. 그래, 나도 그런 것 같구나. 너무 어둡구나, 우리 희경이 출근 차림이. 너희도 그렇게 보이지 않냐? 네, 아버지. 누나, 그런 옷 안 좋아하잖아. 맞아, 언니. 다른 옷 입고 가. 난 너무 무섭다. 아침 식사 자리에 다른 날보다 늦은 희경의 등장에 식탁에 앉아있는 온 가족들이 한마디씩 했다. 희경은 주방 냉장고 옆에 붙은 긴 거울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고 가족들의 말에 수긍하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장례식장으로 직행하면 딱 맞을 옷차림이긴 했다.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차이나 칼라의 검정 원피스는 그녀가 다니는 중경투자증권의 명물, 섹시 바비 인형이라는 별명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몸매를 가리는 디자인이었다. 장례식은 아니고 오늘 엄청 중요한 곳에 가는데 그곳에 맞는 차림이라 입은 거니까 오늘은 봐주세요. 너희들도 봐줘. 응? 어쩔 수 없지 뭐. 가는 곳이 어딘데 그러니, 희경아? 그건 나중에. 나중에 다 정리되면 말할게요, 엄마. 안 좋은 일은 아니니까 걱정하지는 마세요. 그녀의 걱정하지 말라는 말은 식탁에 앉아있는 양친과 쌍둥이 남매 동생들에게 걱정하라는 말과 다를 것이 없음을 알면서도 달리 말할 수 있는 게 없었다. 희경은 애써 웃으며 오늘도 더 없는 정성과 사랑으로 차려진 엄마의 아침상을 맞아 수저를 들었다. 이렇게 맛있으니 오늘도 중경 직원들은 건강하겠다.
희경이 내가 맨날 그런 말을 하는데 어떻게 맛없게 만들겠니? 이번에 양수 친환경 농장에서 수확한 아욱으로 끓인 건데 어떠니? 엄마는 알면서. 재료는 신선하지 솜씨는 최고지. 정말 중경 직원들은 복받은 거야. 그나저나 쌍둥이들은 이제 어쩌니? 이번에 가면 또 한동안 엄마 밥 못 먹을 거 아니야. 희경은 자신의 말에 바로 어두워지는 두 동생들이 안쓰러워 여동생 희련의 밥그릇 위에 희련이 좋아하는 우엉조림을 얹어주고 남동생 휘의 밥그릇 위엔 멸치볶음을 얹어주었다. 평범한 그녀와 달리 그녀의 쌍둥이 동생들은 어마어마한 천재들이어서 희련은 예일대에, 휘는 하버드대에서 장학생으로서 공부 중이었다. 지난주 대한민국 외교부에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열리는 포럼이 있어 초대되어서 왔는데 일정이 모두 끝나 다시 학교로 복귀하기 위해 이 아침을 끝으로 공항으로 가야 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드릴게요. 원고 다시 앞으로 좀 해주세요. 자, 제가 특강 때 들어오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텍스트는 노래할 때 악보랑 똑같아요. 그래서 악보에서 음표가 있고 쉼표가 있고 여러 가지 부호들이 있듯이 이 텍스트에서 글자가 악보라면 숨표라던가 마침표라던가 아니면은 줄 바꿀 때 이렇게 칸 띄워져 있죠. 이런 것들은 전부 쉼표와 같은 거예요. 그리고 낭독은 내가 아무리 좋은 목소리로 낭독을 잘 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쉬는 걸 적절히 쉬어주지 않으면 그것은 낭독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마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렇게 물을, 자, 보이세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차를 따랐어요. 이걸 이제 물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게 물이에요. 근데 이 물 자체가, 자, 여기 병에 들어있죠. 이 들어있는 이게 물이라고 생각해요. 차인데 이 물이, 우리가 이걸 물을 마시기 위해서는 이 물 자체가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용기에다 담아야지 우리가 잔에다 따라서 마실 수 있어요. 그렇듯이 낭독 자체, 우리가 목소리로 이 글자를 읽어서 낭독하는 거, 그 낭독 자체는 물과 같아요. 물이에요. 핵은 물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게 용기에 담아져 있지 않으면 우리가 먹을 수도 없고 이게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용기에 담아야 돼요. 빨래를 하건 설거지를 하건 물이 뭔가 이렇게 담겨 있어야 우리가 이걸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용기가 마치 뭐 같은 거냐면 쉼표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낭독 참 잘하셨는데 귀에 안 들어와요. 왜?
내가 물론 지금 이제 제가 듣고 있고 의식이 돼서 그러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읽으신 분이 김혜경 님이신가요?
네.
대상이 없어서 그래요. 대상이. 누군가 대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오디오북이 만들어지면 많은 사람들이 듣겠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듣는 게 아니에요. 듣는 순간은 1대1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한 사람에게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제가 특강 때도 강조하지만 우리는 스토리텔러예요. 스토리텔러란 이야기꾼이잖아요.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인데 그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기의 지식을 이야기하고 또 자기의 어떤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은 경험을 이야기해요. Book narrator는 어떤 스토리텔러냐면 이 텍스트에 쓰여져 있는 이 스토리를 그대로 이야기해주는 사람이에요. 글자를 읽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 텍스트에 써있는 글자를 읽어주는 게 아니라 이 텍스트의 내용을 다 내가 인지해서 이해하고 내 안에서 다 소화가 돼가지고 아, 이런 얘기구나 하면서 아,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여기 텍스트에 써있는 그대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텍스트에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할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의 개념이 아니라 김혜경 씨가 낭독한 것과 제가 낭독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텍스트를 잘 보면서. 그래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 어떤 건지 한번 느껴보세요. 희경아, 오늘 너 어디 가니? 아니요. 왜 엄마? 내 차림이 꼭 무슨 장례식 가는 것 같아서. 그래, 나도 그런 것 같구나. 너무 어둡구나. 우리 희경이 출근 차림이. 너희도 그렇게 보이지 않냐? 내 아버지. 누나, 그런 옷 안 좋아하잖아. 맞아, 언니. 다른 옷 입고 가. 난 너무 무섭다. 아침 식사 자리에 다른 날보다 늦은 희경의 등장에 식탁에 앉아있는 온 가족들이 한마디씩 했다. 희경은 주방 냉장고 옆에 붙은 긴 거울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고 가족들의 말에 수긍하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장례식장으로 직행하면 딱 맞을 옷차림이긴 했다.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차이나 칼라의 검정 원피스는 그녀가 다니는 중경투자증권의 명물. 섹시 바비 인형이라는 별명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몸매를 가리는 디자인이었다.
장례식은 아니고 오늘 엄청 중요한 곳에 가는데 그곳에 맞는 차림이라 입은 거니까 오늘은 봐주세요. 너희들도 봐줘. 응? 어쩔 수 없지 뭐. 가는 곳이 어딘데 그러니, 희경아? 그건 나중에 다 정리되면 말할게요, 엄마. 안 좋은 일은 아니니까 걱정하지는 마세요. 그녀의 걱정하지 말라는 말은 식탁에 앉아있는 양친과 쌍둥이 남매 동생들에게 걱정하라는 말과 다를 것이 없음을 알면서도 달리 말할 수 있는 게 없었다. 희경은 애써 웃으며 오늘도 더 없는 정성과 사랑으로 차려진 엄마의 아침상을 맞아 수저를 들었다. 이렇게 맛있으니 오늘도 중경 직원들은 건강하겠다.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의 개념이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포인트를 두고 했어요. 뭘까요?
쉼?
쉼이에요. 쉼이에요. 충분히 쉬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텍스트를 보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입으로 내가 말을 하기 전에 이미 뜻을 알았어요. 우리는. 그런데 듣는 사람들은 텍스트가 없어요. 그래서 한마디 한마디 들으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듣고 난 다음에 그 들은 내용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런데 그 시간을 주지 않고, 자, 천천히 하세요라는 의미는 말 자체를 천천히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말 자체는 되게 빨리 했거든요. 아침 식사 자리는 다른 날보다 늦은 희경의 등장에 식탁에 앉아있는 온 가족들이 한마디씩 했다. 희경은 주방 냉장고 옆에 붙은 긴 거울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고 가족들의 말에 수긍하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장례식장으로 직행하면 딱 맞을 옷차림이긴 했다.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차이나 칼라의 검정 원피스는 그녀가 다니는 중경투자증권의 명물 섹시 바비 인형이라는 별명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몸매를 가리는 디자인이었다. 이거는 또박또박 글자를 잘 읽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말을 해줘야 돼요.
음,
말을.
음,
또박또박 잘 읽어주는 게 아니에요. 또박또박 잘 읽어줄 거면 책을 보는 사람이 그냥 자기가 눈으로 보면 돼요. 이 오디오북을 듣는다는 건 또박또박 잘 읽어주는 건 AI나 TTS가 하면 될 일이고, 사람이 굳이 북 내레이터가 되어서 책을 읽어준다는 건 이 책 내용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야기는 어떻게 하는지 다시 들어보세요.
아침 식사 자리에 다른 날보다 늦은 희경의 등장에 식탁에 앉아있는 온 가족들이 한마디씩 했다. 희경은 주방 냉장고 옆에 붙은 긴 거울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고 가족들의 말에 수긍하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장례식장으로 직행하면 딱 맞을 옷차림이긴 했다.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차이나 칼라의 검정 원피스는 그녀가 다니는 중경투자증권의 명물 섹시 바비 인형이라는 별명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몸매를 가리는 디자인이었다. 이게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것과 읽는 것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말을 해줘야 돼요. 말, 이야기. 그런데 이 이야기하는 건 법이 없어요. 각자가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투를 갖고 있거든요. 자기 고유의 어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곳에서 배우는 건 뭐냐면 정확한 발음과 좋은 발성, 그리고 끊어읽기, 그 다음에 억양. 보통 억양이 목적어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말을 제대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내가 헬스클럽에 가서 몸매를 막 한 6개월 동안 열심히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몸매를 쫙 군살을 쫙 빼고 몸을 쫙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떤 옷을 걸치든지 척척 걸쳐서 맵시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막 몸이 군살이 더덕더덕 붙고 그래서 이렇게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없고 나한테 맞는 옷만 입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계가 있는 사람들.
음,
그런 사람들은 그 옷밖에 입을 수 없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랑 비교해서 얘기한다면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발성을 좋게 해서 끊어읽기, 억양 이렇게 해서 말을 제대로 이렇게 할 줄 안다면 그게 이제 몸매를 만드는 거예요. 헬스클럽 가서 운동해가지고.
음,
그렇게 말을 할 줄 안다면 어떤 텍스트를 가져오든지 내가 이야기를 척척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텍스트에 내가 끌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축구 선수들이 처음에 달리기 해가지고 체력 키우잖아요. 체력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공을 가지고 놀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축구 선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발로 공을 자유자재로 갖고 놀잖아요. 공격수도 됐다가 수비수도 됐다가 골키퍼도 됐다가 마음대로 축구공을 갖고 놀잖아요. 축구공이 근데 처음에 축구할 때는 공에 끌려다녀요. 공을 따라다닌다고. 공이 막 굴러가면 막 따라가서 공을 따라다닌다고.
음,
그러니까 지금은 처음 시작할 때는 글자 따라가기에 급급하고 글자 읽기에 급급해요. 그런데 이거를 다 익히고 나면 내가 글자를 갖고 노는 거예요. 내 입맛에 맞게. 내 어투에다가 가지고 와서 내 어투에 맞춰서 내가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한 사람의 대상을 놓고, 이건 항상 1대1이에요. 우리 이 내레이션을 듣는 사람 항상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음.
그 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지 그 많은 사람이 다 모여서 같이 듣는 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보통 낭독해보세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이 듣는다는 생각에서 공중에다 대고 이렇게 막 허공에다 대고 나레이션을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건 듣는 사람 귀에 안 들어가요. 한 사람의 대상을 놓고 그 사람 귀에다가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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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넣어주는 거예요. 한마디 쏙. 그러니까 마치 밥을 한 숟가락씩 떠먹여 주듯이. 그리고 쉬는 시간은 씹고 꿀꺽 삼킬 시간을 줘야죠. 그래야 그 다음 숟가락을 받아 먹을 수 있죠. 귀에다 말을 넣어줬어요. 이 사람이 그 말을 이해할 시간을 줘야죠. 그 다음에 또 한 숟가락 넣어주고 또 꿀떡 삼키고 이래야 되는데 낭독자가 내가 낭독하는 내 목소리에만 집중해 있고 내가 잘하려고만 하면 듣는 사람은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그거는 내 만족일 뿐이지 상대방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서비스업일 수 있어요. 서비스하는 거예요. 목소리로. 책의 내용을 서비스해 주는 거거든요. 1대1로. 그것만 명심하시면, 그것만 생각하시고 꾸준히 트레이닝 하시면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개성 있는 그런 내레이터가 되는 거예요. 북 내레이터 하면 뻔한 목소리가 누가 낭독해도 뻔한 소리가 들리면 절대 안 돼요. 예를 들면 문정옥이면 문정옥만의 내레이터가 있어야 되고 문정옥만의 색깔이 있어야 되고 또 백승주면 백승주만의 색깔이 있어야 되고 김혜경이면 김혜경만의 색깔이 있어야 되는 거지. 북 내레이터인데 김혜경이 읽으나 안지연이 읽으나 백승주가 읽으나 문정옥이 읽으나 똑같으면 그건 AI가 하면 되지 TTS가 하면 되지 굳이 사람이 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앞으로 AI랑 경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이 AI로 들었어. 근데 이게 사람이 읽으니까 확실히 좋으네. 이러고 자꾸만 사람이 읽은 걸 듣게 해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자, 제가 이제 9시부터 수업이 있어서 우리 지도자가 좀 수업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우리 이제 송정희 성우님이 마무리해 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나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수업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laughs>